오늘은 우리가 사도행전 98번째 시간으로 기회를 놓친 벨릭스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억울한 사정을 차례대로 논리정연하게 변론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의 그 논리적이고 그리고 이 차례대로 이렇게 변론하는 그 말들을 들은 사람들은 그 말 앞에 어느 누구도 다시 반박할 수 없는 상황이 왔어요. 더둘로도 그렇고 대제사장 아나니아도 그렇고 그들과 함께 온 제사장 장로들 누구도 바울의 말에 반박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증인도 증거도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자신들이 어떻게든 바울을 고소하고 싶은 생각에 말했던 것인데 바울이 하나하나 조목조목 따져서 그것이 왜 아닌지를 드러내니까 누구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총독 벨릭스도 사도 바울이 죄가 없다는 것을 대번에 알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무죄라고 선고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하나예요. 대제사장 때문에 그렇다 그랬어요. 대제사장이 만약에 앙심을 품고 사람들을 소동을 일으키기 시작하면 벨릭스도 곤란해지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바울을 무죄라고 언도하지 않고 천부장 루시아가 올 때까지 유보하겠다 그렇게 말하고 바울을 헤롯궁에 가뒀어요. 헤롯궁에 가두기는 했지만 자유를 주고 그리고 사람들이 오고 가는 것을 허락합니다. 그리고 수일이 지나요. 며칠 지나서 벨릭스가 자기 아내 두루실라라고 하는 유대 여자와 같이 바울을 만납니다. 바울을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도를 듣습니다. 바울이 전하는 그 도가 무엇인가 듣는데 바울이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세 가지로 요약해서 전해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세 가지로 요약해서 전합니다. 의와 절제와 장차오는 심판. 이 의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의이십니다. 로마서 3장에 보면 21절 22절에 이렇게 말해요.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에 미치는 하나님의 의, 차별이 없으신 그 하나님의 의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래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구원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구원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건 우리가 로마서 5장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한 존재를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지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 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서 있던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을 알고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서 그 하나님의 자리에서 내려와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게 바로 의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절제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수요일 날도 고린도전서 9장을 보면서 말씀을 나눴었지만 고린도전서 9장 25절에 바울이 이렇게 말해요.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아멘. 올림픽 나가서 올림픽 월계관을 하나 쓰려고 해도 수많은 절제가 필요하고 뼈를 깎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며 그 영광을 위해 살아간다면 우리 또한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이 땅에서의 삶을 절제하는 삶을 사는 것은 당연하다는 겁니다. 성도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는 것이 아니죠. 바울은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에 말하죠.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해서 무절제하게 모든 걸 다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덕을 세우기 위해서 절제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절제하기도 하고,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쓸 수 있는 권리를 사용하지 않기도 하고, 그런 걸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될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리고 우리가 표로 가지고 있는 히브리서 12장 2절 앞에 히브리서 11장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이 있으니 모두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우리 앞에 당한 믿음의 경주, 그 믿음의 경주를 함에 있어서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그 얽매이기 쉬운 죄가 뭡니까? 자꾸 걸려 넘어지는 것, 습관적으로 너무나도 쉽게 넘어지는 그 죄들을 절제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셋째, 바울이 뭘 전했어요? 장차 올 심판을 전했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고 히브리서 9장 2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심판의 주님으로 오십니다. 주님 처음 오셨을 때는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지만 다시 오실 때는 심판의 주님으로 오세요. 그 심판 앞에 어느 누구도 자유로울 사람이 없어요. 그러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사람만이 그 심판 앞에 자유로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어제 고백하기를 부활의 소망을 가졌다라고 표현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요. 그 말을 바울이 전하니까 벨릭스가 그 말을 듣고 두려웠다 그랬어요. 왜 그런가 하면 자신 앞에서 바울처럼 그렇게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예나 지금이나 권력가들, 왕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면 왕들이 듣기 좋은 말을 하기를 원하지, 왕들에게 대놓고 당신은 그렇게 살면 심판을 받습니다, 그렇게 말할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들 아니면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사도 바울은 지금 벨릭스에게 그렇게 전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 그렇게 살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을 더둘로가 고발할 때 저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그랬습니다. 바울이 가면 누구든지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변화가 일어나고 바울은 누구든지 예외 없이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긴 했지만 그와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더 많은 사람들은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그 복음을 거부했어요. 오늘 본문에 이 벨릭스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을 듣고 두려운 마음을 가졌다 그랬어요. 그런 두려운 마음을 가졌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복음을 받아들이지는 않아요. 그 이유는 뭐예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돈 때문이에요. 복음을 듣고 뭔가 꺼림직하고 두려운 마음은 들었었지만 그것이 한 번, 두 번이지 반복되면서 뭐 하는가 하면 이 사람은 자기가 인생의 목적으로 삼는 돈이 자신을 더 강력하게 끌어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을 발로 차버리고 자기 돈을 택하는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또 한 사람이 있죠. 본디오 빌라도입니다. 예수님을 신문할 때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걸 알았어요. 그리고 신문하면 할수록 이 예수님은 아무리 봐도 이 저 제사장들이 시기로 넘겨준 거지 뭔 죄를 지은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못하죠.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들이 목소리가 빌라도의 목소리를 이겼습니다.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왜요? 조금 더 가다가는 소동을 일으키고 그러면 자신의 총독 자리를 쫓겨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 때문에. 그러니까 빌라도가 나중에는 요한복음 18장을 보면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요. 진리가 무엇이냐? 기가 막힌 질문입니다. 빌라도가 예수님께 물어요. 진리가 무엇이냐? 도대체 네가 말하는 그 진리가 뭐길래 이렇게까지 하느냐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질문을 하고 밖에 나가버리고 예수님께 질문하고 답을 듣지는 않아요. 자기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그 진리에 대해서 궁금해는 하지만 도대체 네가 말하는 그 진리가 뭐길래 이렇게까지 하느냐? 그 진리가 무슨 밥 먹여주느냐? 진리가 뭐 대단한 거냐? 그러면서 비꼬듯이 묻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러나 그 예수님을 만났는데도 빌라도는 영생을 얻지 못해요. 예수를 만났지만 예수님을 발로 차버린 거예요.
오늘 본문의 벨릭스도 사도 바울을 만났습니다. 신약성경의 절반을 썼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능통하게 말씀을 전했던 바울을 만났지만 그 벨릭스는 바울을 만나고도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얻고도 발로 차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뭐합니까? 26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기가 마땅하여 더 자주 불러 다시 이야기하더라.
뭘 받고자 하여요? 돈을 받고자 하여. 그깟 돈을 받겠다고 영생의 기회를 놓쳐버리는 거예요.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습니다. 돈은 없어도 사람이 죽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하면 그 사람은 영원한 죽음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벨릭스는 그 돈을 받고자 하여 바울을 자주 불러 이야기는 듣지만 자주 불러 이야기를 들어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요. 이야기를 듣는 목적은 돈이니까요. 마가복음에 보면 헤롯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를 자기 아내로 맞이해요. 그때 세례 요한이 와서 그 헤롯에게 대놓고 책망하죠. 바울처럼. 당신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심판을 받는다고. 하나님께서 그걸 기뻐하시지 않는다고. 그렇게 대놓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마가복음 6장 20절에 이렇게 말해요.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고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하여도 달게 들음이로라. 요한의 말을 듣고 벨릭스처럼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 요한을 보호하고 그에게 자주 말씀을 들었던 거예요. 자주 말씀을 듣고 크게 번민하면서도 달게 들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크게 번민하고 달게 듣고 두려워하고 거룩한 사람으로 믿었지만 그 요한이 전하는 말씀은 듣고 믿지를 못해요. 그리고 그 헤롯은 자기 생일에 술 취해서 자기 딸이 춤 한번 잘 춘 것 때문에 소원 들어주겠다는 그 말로 그 어머니 헤로디아가 요한의 목을 달라고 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 모여있던 사람들에게 자기 체면 때문에 그리고 자기 자존심 때문에 술기운의 세례 요한을 목 베어 그 목을 죽게 합니다. 세례 요한을 만났어요. 그런데도 세례 요한을 만나서 자주자주 그 말씀을 듣고 번민하고 그 말씀이 옳다는 건 알았지만 그 말씀을 믿지는 못해요. 그리고 세례 요한을 만났으나 예수를 만나지는 못해요. 바울은 만났으나 예수를 만나는 게 아니라 돈만을 위해 삽니다. 예수님을 직접 만났으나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영생을 얻지 못하고 자기 일신의 자리와 안위를 위해서 그 예수님을 버리는 거예요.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어리석은 선택을 합니다. 눈에 보여지는 그 이익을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영생을 자기 체면 때문에, 영생을 자기 자존심 때문에, 영생을 돈 때문에 버리는 거예요.
누가복음 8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거라사지방 가셔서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시죠. 그때 그 군대 귀신 들렸던 귀신들이 돼지떼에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3,000마리의 돼지가 그 갈릴리 바다에 빠져 몰살하죠. 그리고 그 소식을 들은 주인들이 이렇게 표현을 해요. 누가복음 8장 37절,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시기를 구하더라. 여기 보면 이 사람들도 예수님 때문에 크게 두려워하여, 왜냐하면 군대 귀신 들렸던 사람이 고쳐진 걸 봤거든요. 그러니까 두려운 거예요. 저 사람이 뭔가 대단한 사람이라는 걸 알겠는데 문제는 그것은 두려운데도 불구하고 그건 눈에 들어오지 않아요. 그들의 눈에는 뭐만 보여요? 돼지 3,000마리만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기들 마을에서 떠나시기를 바라는 거예요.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돼지 3,000마리이기 때문에 자신들의 영생을 놓치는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이 와서 그들이 돼지 3,000마리가 있었는데 돼지 6,000마리 만들어줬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 보고 떠나시라고 했겠습니까? 예수님이 떠난다 그래도 죽어도 안 놔줬을 겁니다. 벨릭스는 바울에게 돈을 얻고자 하여 자주 불러서 이야기를 자주 들었고, 그런데 바울이 돈을 주지 않아요. 바울이 분명히 변론할 때 뭐라 그랬습니까? 나는 저 예루살렘에 돌아온 이유가 이방 땅에서 돈을 가져다가 이 어려운 예루살렘 교회에 구제하기 위해서 왔다. 그랬기 때문에 이 벨릭스가, 돈을 생각하는 벨릭스가 뭐가 딱 떠올랐겠어요? 아, 저놈 돈 좀 있구나. 그리고 돈을 받을까 했는데 돈을 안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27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원을 기뻐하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였음이라.
아멘. 이태가 지난 후. 그 말은 뭐예요? 2년이에요. 벨릭스가 바울을 2년이나 가둬둡니다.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벨릭스에게 지금 2년이라는 시간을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근데도 뭐예요? 그 2년 동안 이 어리석은 벨릭스는 바울을 옆에다 두고도 그 복음을 듣지 않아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여전히 주님은 우리를 통해 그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게 하십니다. 우리 주변에 수많은 벨릭스들, 수많은 빌라도들, 우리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에게, 수많은 헤롯들에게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십니다. 근데 그들은 그들 자존심 때문에, 자기 체면 때문에, 돈 때문에, 아니면 어떤 그 무엇 때문에 그들은 그 자리를 발로 차버리는 거예요. 경제학 용어 중에 기회비용이라는 말이 있죠. 어떤 한 가지를 선택하려면 다른 한 가지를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하나를 손해봐서 이 한 가지를 선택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면 이걸 버리고 이걸 선택하는 겁니다.
지금 이 벨릭스는 뭘 선택하고 뭘 버려요? 돈을 선택하고 예수를 버리는 거예요. 빌라도도 마찬가지고 헤롯도 마찬가지고 옳았다는 것도 알았고 두렵다는 것도 알았고 그 말이 자기들에게 필요하다는 것도 알았지만 그 예수를 만나지는 못하고 믿지 못합니다. 오늘 우리는 뭘 선택하며 살고 계십니까? 돈입니까? 체면입니까? 자존심입니까? 아니면 내 자리입니까? 그런 건 시간 지나면 다 사라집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어떤 것도 우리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벨릭스가 돈을 원했지만 돈도 시간 지나면 다 사라집니다. 빌라도 자기 자리를 지키려고 했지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언도하고 몇 년 지나지 않아서 빌라도는 그 총독 자리에서 쫓겨납니다. 그 자리가 영원할 것 같지만 영원하지 않아요. 어떤 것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가 무엇을 선택하며 살 것인가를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마지막으로 한 군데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 같이 읽습니다. 10절과 12절입니다. 시작. <clears throat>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clears throat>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여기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라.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뭐하고요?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해 네가 부르심을 받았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뭘 위해 부르심 받았다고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의 선한 경주를 다하고 영생을 취하라고 부르심 받았습니다. 그 부르심 받은 사람들답게 우리가 뭘 선택하며 살아야 할까 고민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17절, 우리가 읽은 이 12절 뒤에 17절 같이 보겠습니다. 17절입니다. 시작.
내가 이 세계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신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아멘. 분명히 여기 말합니다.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재물은 정함이 없습니다. 이 땅에 어떤 돈도 내 돈을 내 돈이라고 말하고 내가 이름 써놔도 그거 평생 내 돈 되지 않습니다. 돈은 물처럼 흘러갑니다. 정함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그 정함이 없는 재물이나 이 세상의 것들을 누리게 하십니다. 참 재밌는 건 아무리 많은 걸 가져도 하나님이 누리게 못하시면 누리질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걸 가지고 뭐라 그래요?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하며 나누기를 힘쓰라. 이것이 장래를 위해 자기를 위해 좋은 터를 쌓는 일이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회를 가지고 그 기회를 선용하며 주님과 함께 이 땅에서 영생을 누리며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달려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